배우자 복이 없다는 소리 들어보셨나요? 가영 씨는 한눈에 봐도 얼굴이 눈에 띄는 미인이었다. 달려오던 차에 남자친구가 치여 쓰러졌다.
여자를 잘 만나야 한다는데 갑자기 사고 당한 것도 그렇고. 암튼 학생만 보면 기분이 나쁘니까 아이 재수 없어.
가영 씨가 대학교 때 새로운 사랑이 찾아왔다.
오빠, 어떻게 된 거예요? 혹시 무슨 사고라도 난 거예요?
선배가 차가운 목소리로
가영아, 미안한테 우리 헤어지자. 이상하게 너를 만난 이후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. 그리고 내 옆에만 있으면 이상하게 숨이 막혀. 우리 어머니가 내 취업 때문에 점집에 가셨었는데 내 옆에 있는 여자를 조심하라고 했대.
어느 날 밤에 이상한 꿈을 꾸었다.
이리 와. 너는 내 거야.
남자와 입을 맞추고 마치 첫날 밤을 보내는 것처럼 꿈속에 그 남자와 뜨거운 밤을 보냈다. 상상 속의 남자와 연애를 하고 자신은 이미 그 남자와 결혼한 여자라고 우긴다는 것이었다.
딸이 밤마다 남자 귀신과 귀접을 하네요.
어떻게 하면 되나요? 제발 살려주세요.
넌 결혼도 못하고 죽은 몽달 귀신이구나. 나와. 따로 영혼 결혼식 시켜줄 테니까 나와.